이거 뒤에를 먼저 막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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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어, 뒤에 바로 ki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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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자 뛰자 뛰자. 어, 끝났네?
와,
아,
아씨, 기절
어, m24.
헐, 지렸다네. 꿀집 다 먹었냐 여기? 다 먹어. 어, 목소리. 어, 카고 카고팔 저기네.
총소리.
아, 요 집이 제일 좋긴 하다. 털렸네?
틀렸다. 있다. Let's go. Big 사이카맨.
어우,
여기 클리어고.
저 왼쪽에 있는 집이 왠지 있을 것 같단 말이지.
어, 차 소리 아닌가?
갇혀 있는 거 보니.
아프잖아.
뭐야?
어디야?
한 명인가?
아,
작업 칠래?
집, 집 또 걸쳐있다. 이건 난,
작업 쳐버려?
어떡할래? 여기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
나 여기 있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.
있는 게 좋지. 근데 쟤네 거슬려. 그래?
쟤네 몇 명 없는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냥 박을까 그럼?
있자. 근데 갔다가 또 먹히면 다 먹히네, 우리 집.
그러니까 굳이 갈 이유가.
음. 원래 전투력이 짱짱이면은 가겠는데 가다가 또
얘네 다 따개비야? 왜 안 보?
노핑 쪽 조심해야겠다 이거.
노핑이 언덕이라. 이 방향 소리 나는 것 같긴 한데.
어, 쏘 쏘는 거 보소. 나 존나 쏘네.
이 방향 싸운다 누구 둘이.
야, 닦을래? 짜증나네.
그러니까 짜증나네. 십 초 남았다.
아예 원 뒤에 확인하고 닦자. 음료수 없는 사람.
나 세 개, 세 개.
나 삼십칠.
이 방향 저 집, 빨간 핑 집에서 싸운다. 저쪽 계속. 아까 차 빠졌다. 어, 차 빠졌다. 차 나, 차 나왔다.
이? 야, 저거 온다, 온다.
어, 온다, 온다. 차 온다, 차 온다.
손 하나 해야 된다.
하나, 한 대.
가셨, 가셨네.
쟤 말고 저 차 쏜 에이케이 소리 들었지?
어, 어, 이, 이쪽 집.
저기 논밭 뛴다.
아, 뛴다, 뛴다. 이, 이 방향.
한 대, 백오 도. 엎어진 것 같은데? 이거 초밥집 이 층에서 봐야 돼. 고지대에서.
하나, 하나 기절.
연선에 버기. 나이스. 야, 저 집 닦자. 아니다, 집 닦지 말고 그냥 먼저 자리 잡아야겠다. 노핑 가자, 이거. 노핑 뚫어야 돼.
어, 야, 우리 집 아래, 집 아래 붙었다.
집 말이 어딘데?
이, 이 방향 집 앞에, 집 아래, 그 담, 담 밖에 붙었어.
바로 반 바꿀게?
어, 어. 이 방향 집 바로 앞에, 바로 아래.
어, 확인.
나이스.
나이스.
좋은, 좋은 브리핑이었다. 너 기절 안에 죽었네.
W 쪽에서도 쏜 것 같아.
근데 가자.
야.
그 집.
저기 먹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저기 노핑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, 못 먹지는 거.
음.
어? 잠깐만. 빨리 나오세요.
오케이, 감.
빨리 나오세요. 같이 가야 돼, 같이 빨리.
뭐, 이 집 왜 이렇게
먹자마자 파란색 저 새끼 잡아야 돼. 고. 다시 하고, 다시 먼저 고.
노란핑 뒤로 박는다, 해안가 쪽으로.
이상한 집 말고 삼 층짜리 옥상 있는 집 먹어야 돼.
이거 바로 앞에 있는 두 번째 집 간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거기.
살가 들고 간다.
바로 앞에. 바로 앞에 두 명.
아.
살리고 있나? 자, 나 살리고 있다.
쟤들 나무 밖에 있네.
아, 하나 뛴다.
그냥 살리고 이 집 들어와.
아이고야. 집에 들어가자.
이 집으로 와야 돼.
뒤쪽 집.
아이고, 차 터졌어.
아, 뒤에 저, 저 새끼 때문에. 쟤네 먼저 닦자. 이 집 그냥 먹고.
아까 해변가 하나 뛰었다.
내 N 방향 있던 애.
차 소리, 버기.
오네, 일로 오네. 저기 섰다.
터지고 뛴다. 나이스 킬.
Kill, kill, kill. 저 새끼 같나 보네, 우리 쩌던 새끼.
그리고 저놈 때문에 뒤에서 죽었어.
음.
뭔데? 바로 앞에 붙었나?
아니, 아니. 아까 니네, 니 쏘네.
아니, 다시아, 다시아 쓰고 있구나. 뭐 어디서 쏘는 거지?
어, 바,
밖에. 따개비 쪽.
밖에 한 명.
아, 저기, 저기 있네. 저 기어가고 있네. 엔더블유 나무에서 기어가고 있다. 삼백,
체크, 체크.
어, 어, 보여.
삼백사십오 방향 나무 뒤에.
뛴다, 쏴.
돌 뒤에.
뒤로, 뒤로 와, 뒤로 와.
음. 저쪽 하나 더 있어. 뒤에. 사,
돌 뒤에 있어, 돌 뒤에.
어, 돌 뒤, 돌 뒤.
엔더블유 돌 뒤.
제일 위험한 건 노란 핑 쪽. 뒤에 있는 집.
뭐야. 나 쐈는데, 저 새끼?
아이고. 아,
이거는 칠십오 도 쪽에서 쏜 것 같은데?
아낌없는 구상을 빨아주고. 뛴다, 저기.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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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어디, 뛴다, 뛴다. 저 방향 좀.
삼백사십오 방향 돌 봐, 돌 뒤.
맞췄어. 기절, 기절, 기절. 기절.
도반에 세 명.
돌 안에 두 명 있다. 세 명인가?
세 명이었어.
빼는 거 없어. 쓸, 쓸, 쓸데없이, 씨. 칠탄이 없네. 봐야 이러면.
쟤들 와야 해.
안 와도 돼, 쟤는.
뒤에 있는 애 안 와도 돼.
나무로 간다. 왼쪽 나무.
하나 기절.
음.
삼백에.
Nice, nice kill. 기절, 하나 더 기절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뒤에서 손길 좀.
근처.
쟤는 돌 같은데, 한 명. 아닌가?
잠깐, 이- 이제, 이제 우리 뒤쪽 봐야겠다. 이거 다 일로 오겠는데?
어.
여기, 여기 걸치거든?
뒤쪽 무조건 봐야 돼.
어, 여기
우리는
어?
걸친단 말이야.
움직인다. 나무 뒤.
나무 한 명.
왼쪽, 왼쪽 봐줘, 주연아. 집.
음, 그래.
하나 또 기절. 나 그 엔더블유 나무만 볼게 일단.
어.
또 기절. 아, 계속 살려 이 새끼들. <laughs>
계속 죽이면 다음에 누우면 바로 죽. 뭐야, 주유소 쪽에 붙은 새끼, 나.
어, 운전수 누구야?
나 열한, 주유소에도 있는 것 같은데?
나 돌려.
이번에 붙는 거 다 닦고 천천히 나가게.
이제 이제 연막 깔까라?
나무
그쪽, 그쪽 말고 집 봐야 돼, 이제. 집.
연막.
어.
뒤에 붙는 거 다 닦아야 돼, 이거.
어, 삼 층에 있었던 것 같은데?
어. 진이야, 이제 우리도 뒤에 봐야 돼.
세 번째 집 삼 층.
진이?
두 명 적응 중. 나무에
그쪽 어 그쪽 둘 뛰고 있어 둘 뛰고 있어.
기절, 기절.
둘.
사무실 됐다.
한 명은 돌에 있었어.
쟤네 버려, 버려 이제.
오케이.
이거 뒤에를 먼저 나가서 닦는 어, 뒤에 바로 kill, kill, kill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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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뛰자, 뛰자, 뛰자. 어, 끝났네?
끝.
와, 잘했다.
잡았어.
어. 아.
아씨 기절 개만 시켰는데 킬 삼 킬밖에 못함. 계속 살려가지고.
아.
<laughs>